안녕하세요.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 이야기 더챔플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내가 체육관을 갈 때 어떤 곳을 가야지 나에게 더 이득이 되고 더 좋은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뭐 영상들 보면은 거의 다 헬스 위주의 게시물들이 많은데 저는 격투기를 많이 했으니까 격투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체육관이 좋은 체육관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잘 가르쳐주는 체육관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커리어가 어마어마하거나 진짜 장사가 잘 되는 곳, 뭐 이렇게 보통 세 분류로 볼 수 있겠죠. 뭐 그래서 대부분 내 소중한 돈을 지불을 하고 내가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단순히 뭐 느낌대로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검색을 하셔서 가시죠. 저는 좀 특이하게 그냥 딱 지나다니다가 느낌 있는 곳으로 저는 입관을 했었는데, 어떤 체육관이 좋은지 하는 상황에 맞춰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목표를 세워야 돼요. 내가 좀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취미로 가볍게 스트레스 풀면서 그냥 재밌게 다닐 것인지 먼저 이제 세부적인 것부터 짜야 되는데, 첫 번째의 경우라면 많이 알려져 있고 유명하고 커리어도 잘 갖춰져 있고 시스템이 체계적이고 유명한 체육관을 찾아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내가 재밌고 즐겁게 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가볍게 동네 체육관 좀 가까운 데서 내가 알아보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전문적으로 가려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될 게 일단 재미로만은 하실 수 없어요. 힘든 일도 있고 뭐 부상도 있고 뭐 진짜 너무 많아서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지만 좋지 않은 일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재미만으로 추구를 해서 내가 그냥 단순히 레벨이 좀 높아지고 싶다고 해서 전문적인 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툭 도전하셨다가는 진짜로 큰 코 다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취미로 하실 건데 커리어가 있고 잘 가르치면 좋겠지만 굳이 거리가 엄청 먼데도 불구하고 잘 가르친다고 해서 뭐 집에 가까운 체육관도 있을 텐데 구태여 너무 멀리까지 유명한 체육관에 와서 배우실 필요는 없겠죠.
일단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저는 강해지기 위해서 갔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취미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간 게 아니고 정말 강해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갔어요. 근데 일단 처음 가면은 뭐 입관 원서도 쓰고 뭐 이유도 쓰고 몸무게도 쓰고 뭐 목적도 쓰고 뭐 여러 가지 쓰는데, 일단 테스트 같은 거를 받았는데 거기에서 1순위가 이제 팔굽혀펴기를 몇 개 하는 거였는데 전 한 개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몸이 이렇게 좋았던 편은 아니고, 그렇다고 뭐 운동신경이 좋은 편도 아니고 굉장히 고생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이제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지금 몸이 기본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엄청 유명한 체육관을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훈련을 했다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뭐 엉망이 되었겠죠. 뭐 코뼈도 부러지고 뭐 눈도 나가고 고막도 찢어지고 갈비뼈도 뭐 금가고 여러 가지 난리가 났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작정 체육관을 좋은 데라고 해서 막 커리어 높고 뭐 수준 높은 데를 가는 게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면 진짜 체육관마다 레벨이 진짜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체육관은 되게 레벨이 높아서 초보자들이 가면 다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체육관은 뭐 실력이 엄청 뛰어나진 않은데 초보자들이 가서 배우기 되게 좋은 체육관이 있어요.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초보자 분들이 많다고 해서 그 체육관이 결코 수준 낮은 체육관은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수준은 그러니까 일반 회원분들이 평균 레벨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진짜 유명하고 커리어 높은 체육관 대부분 그냥 일반 회원님들도 엄청 세세요. 그리고 타격 수준도 굉장히 수준이 높아서 아마추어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고 보호기구를 착용한다고 하더라도 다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처음에 갈 때는 내가 한 달을 할지 두 달을 할지 세 달을 할지 모르잖아요. 성향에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은 그냥 동네에서 좀 열심히 가르쳐주는 체육관을 찾아서 입관을 하셔서 좀 실력을 어느 정도 쌓으신 다음에 내가 좀 오래 하고 좀 더 배우고 싶은 생각이 들면 그때 체육관 좀 좋은 데로 옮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체육관의 성향 따라 운영하시는 뭐 관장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어떤 관장님들은 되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딱 붙어가지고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체육관들은 뭐지? 왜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없어?
아, 안 좋은데? 요렇게 극각으로 나뉘는 체육관들이 있고, 요즘은 되게 잘 돼 있어서 중간을 잘 해주시는 체육관들도 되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물어보시면 굉장히 친절히 알려주시는 체육관이 대부분 많고, 앞에 말씀드린 얘는 좀 극단적이긴 한데 그 극단적인 경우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에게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내가 정당한 대가를 지불을 하고 배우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열정적이신 분들, 관장님들 대화 몇 번 나눠보시면 딱 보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입문을 하셔서 처음 시작하시는 게 괜찮고, 아, 나는 그냥 난 스트레스 풀러 왔는데 그냥 누군가 나를 쳐다보는 것도 부담스럽고, 아, 창피하기도 하고 그냥 난 내가 알아서 할래, 그러시는 분들 그냥 기본적인 것만 배우시고 나오시는 방법도 있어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아니면은 또 특이하게 열정은 많은데 좀 성격이 좀 무뚝뚝하신 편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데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가르쳐주고 싶은데 내가 낯을 가리거나 이제 그냥 표현 방법이 좀 어색한 거고 좀 낯선 거니까 물어보면 되게 친절하게 열정적으로 알려주시거든요. 뭐 그런 데는 일단은 주의사항을 좀 오래 다녀야지 알 수 있어요. 그분들의 진가는 오래 다녀야 아실 수 있어요. 뭐 저가 다닌 체육관도 좀 관장님이 무뚝뚝하신 편이었는데 굉장히 좋으신 분이셨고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 그리고 기다리는 법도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진짜 막상 엄청나게 이렇게 관심을 받잖아요. 그럼 되게 좋을 것 같지만 막상 당해보면 되게 부담스러워요. 뭐 예를 들어 기술을 하나 쓸 때도 뒤에서 계속 보고 있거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오히려 집중이 안 되거든요. 가끔가다 방해될 때도 있고 이제 민망할 때도 있고 체육관을 가끔씩 가는 게 부담스러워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차라리 좀 무신경한 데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체육관이 좀 굉장히 무뚝뚝하신 체육관이셔가지고 나중에 진짜 가끔씩 몇 번 다른 체육관을 다녀봤는데 너무 관심 있는 데를 다니면 너 갑자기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막 눈치도 보이고 오히려. 그래서 성향이 좀 그런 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그런 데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 체육관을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요즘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저는 강서구에 사니까 뭐 강서구 체육관 치면 다 나오거든요. 요즘에는 또 광고 하시는 체육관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보면 대충 다 나와요. 분위기라든가 심지어 운동하는 수업 방식까지 다 동영상이 찍혀서 올라오기 때문에 거기서 찾아서 다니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거의 대부분 인터넷을 보고 오시니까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강서구에 많이 살았기 때문에 또 강서구 체육관을 또 소개를 해드리고 합정 쪽에서도 또 다녔었기 때문에 좀 이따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가야 되는 체육관과 가지 말아야 되는 체육관 알려드릴게요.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겠죠. 체육관을 가서 온 이유는 배움도 분명 있어요. 배움이 제일 첫 번째지만 관심이 없는 체육관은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관심이 있어야 나의 성향도 알고 운동 스타일이 100명이면 100명 다 달라요. 비슷할 수는 있어도 똑같을 수는 없어요. 사람이 외형도 다르듯이 운동 방법을 똑같은 지도자가 똑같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알려줘도 스타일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단점들도 많이 달라요. 근데 그 부분을 이제 회원들한테 관심이 없으면 알 수가 없죠. 왜냐, 관심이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기술도 열심히 가르쳐줘야 되지만 관심이 없는 데는 가실 필요가 없어요. 체육관 등록을 할 때 5가지만 알면 굉장히 좋아요. 주관적이긴 하지만 제 생각에 공감하신다면 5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집이랑 가까우시면 제일 좋아요. 아무리 훌륭하고 멋있는 체육관이라도 집에서 거리가 굉장히 멀게 된다면 정말 어지간한 사람 아니면 꾸준하게 다니기가 힘들고요. 두 번째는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관심이 없으면 그에 맞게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세 번째는 친절한지, 친절하게 소통을 잘 해주는지. 네 번째는 합리적인 가격인지. 합리적인 가격 굉장히 중요해요. 아무리 잘 가르쳐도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버리면 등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체육관 시설. 일단 체육관 시설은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체육관 다닐 때 기왕에 같은 값을 내는 거면은 뭐 샤워 시설도 되고 냉난방도 되고 깨끗하고 요러면 다 좋겠지만, 요즘 체육관은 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 좀 예전부터 운영을 했었던 체육관은 좋은 데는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다섯 번째로 넣은 이유가 어쨌든 운동을 하러 가는 곳이기 때문에 또 서비스가 좋고 잘 가르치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지, 시설 같은 경우에는 부수적인 거기 때문에 5위로 넣었고요. 이제는 가지 말아야 될 체육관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지 말아야 될 체육관은 이제 세 가지로 뽑을 수 있는데, 굉장히 불친절한 체육관, 관심도 없고 친절하지도 않고 뭐 반말 찍찍하거나 뭐 기본적인 기술 알려주는 것도 귀찮아하고 요러면 이제 갈 필요가 없고, 두 번째는 예의죠. 왜냐면 옛날 체육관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관원한테 예의 없는 사람 되게 많아요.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무턱대고 반말 툭툭 하거나 뭐 이놈저놈 하거나 뭐 운동 되게 잘 안 가르쳐주면서 어른 대접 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사실 돈을 내고 배운다는 것은 그 부분에 있어서 회원으로서 지도자한테 예의를 갖추는 건 맞지만 지도자도 관원한테 예의를 갖춰주는 게 맞. 세 번째, 말로만 하는 체육관. 들어갔을 때 뭐 6개월에 뭐 20kg, 3개월에 뭐 10kg 빼요, 이런 체육관들 있어요. 말로만 하시는 체육관. 근데 사실 운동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단기간에 빼다 보면 이제 부작용이 더 많아요. 그리고 그렇게 단기간에 빼다 보면 몸도 안 좋아지고 나중에 살도 더 쉽게 붙고 여러 가지 몸에 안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막 광고하시는 체육관들은 일단 별로 좋은 체육관은 아니에요. 전 솔직히 제가 블로그를 운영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쉽게 빠지고 쉽게 느는 게 운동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식단 조절도 다 조절을 해야 하고 운동도 단기간에 빼는 게 아니고 장기간에 거쳐서 빼야 돼요. 저도 사실 체육관 입관했을 때 몸무게가 45kg였거든요. 44kg인가? 근데 지금은 좀 아파서 운동을 못하니까 몸무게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한 62까지는 올렸었어요. 근데 그게 근 10년 넘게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1년에 한 1.3kg씩 찐 거죠. 원래 살 찌우는 것도 힘들고 살 빼는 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 몸무게가 같아도 이제 비율적으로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같은 무게여도 이제 외형적으로 봤을 때 더 슬림해 보이고 더 건강미가 넘쳐 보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 사실 몸무게로 집착하는 건 큰 의미가 없고 그냥 꾸준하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로 하는 것보다 행동과 결과로 보여주는 체육관에 들어가시는 게 좋죠. 오늘의 영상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집 가까운 체육관을 선택하시고, 두 번째, 나에게 관심 가져주는 체육관, 세 번째, 친절한 체육관, 네 번째, 가격이 합리적인 체육관, 다섯 번째는 시설이 좋은 체육관. 그 다음에 가지 말아야 될 첫 번째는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 두 번째는 예의가 없는 거, 세 번째는 내가 배우는 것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가격이 셀 때, 그런 데는 다니지 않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운동을 할 때 너무 강박에 시달리면서 하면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재밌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즐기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의 경험을 삼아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좀 다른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주관적이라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전문적인 지식과 체계적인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가면 좋은 체육관, 가면은 안 되는 체육관 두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천해 드릴게요. 강서구 쪽에서는 요 보이는 체육관을 추천드리고, 일단 홍대 합정 쪽에서는 요 체육관, 그림에 보이는 체육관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떨어가지고 말을 막 더듬기도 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기도 하고 좀 앞뒤 내용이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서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해해 주시고 조금씩 더 발전하는 더챔플맨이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